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와우!
10월에 3주차
아제로스에는 어떤 소식이 찾아올지 함께 확인해보시죠.
지난 수요일부터 할로윈 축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할로윈 이벤트부턴 용의 섬에 새로운 사탕 바구니가 추가되고 저주받은 기사를 만날 수 있는 이벤트 던전도 변경되죠. 저주받은 기사가 사용하는 기술도 달라지고 던전 내에 새로운 저주 시스템도 추가되는데요. 모든 저주를 활성화한 뒤 기사를 처치하면 특별한 업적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하루마다 계정 내에 처음 도전하는 캐릭터는 군마를 획득할 확률도 늘어나니 이번 기회에 저주받은 기사의 군마를 꼭 획득해보세요. 또한 10월 교역소 보상인 2부의 유령기수 탈 것이 할로윈 축제 기간에는 즉시 시전되는데요. 아직 교역소 보상을 얻지 못했다면 이번 할로윈 축제와 함께 노려보세요. 금주의 쐐기드로픽스는 경화, 괴로움, 분노입니다. 저주, 독, 질병 해제 기술과 분노 해제 기술이 함께 필요한 주간이네요. 이번 주는 판다리아의 안개 시간여행 던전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35레벨 이상의 캐릭터로 시간여행 던전을 도전할 수 있는 주간이죠. 격동하는 시간의 길도 이제 한 주만을 남겨두고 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